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매혹적인 부분들이 제 마음을 동하게 해서 꼭 재현이란 인물을 돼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가장 컸고요. 순수한 열정, 신비로움 같은 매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 계산하지 않는 어떤 순수한 굉장히 직선적인 사랑의 방식, 삶의 태도? 이런 부분들이 저한테는 매력 있게 느껴졌고
이상을 꿈꾸는 그런 인물로 그렸습니다. 눈빛이라든지 감정을 표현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영 씨가 재현에게 정말 어울릴 거라는 믿음이 갔어요. 어느 순간에는 되게 광기를 보여주기도 하고 아주 순수한 여인 같은 그런 모습을 갖고 있고 자기의 어떤 감정으로 재현이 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
엄청 좀 즐거웠던 것 같아요. 내가 꼭 동화 속 주인공인 듯한 느낌?
재현이 숲으로 떠난 이후 지훈이라는 소설가의 시선으로 재현이 보여지길 바랬어요. 지훈은 한때 이상주의자였지만 어떤 현실주의자로 돌아선 인물이고 결국 자기의 욕망 때문에 재현에게 피해를 주게 되는 되게 순수한 얼굴을 갖고 있지만 또 어떤 때는 약간 뭔가 음흉한 눈빛 이런 것도 표현할 수 있는 배우라는 생각이 들어서 캐스팅을 했습니다. 정 교수도 한때는 그런 과학교로서의 신념을 가졌겠죠. 이상을 꿈꾸고 그랬겠지만 자기가 가진 자리, 그것을 보존하기 위해서 현실적으로 타협을 하게 되는 인물이죠. 지훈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태화 씨는 제가 생각하는 정 교수하고 되게 잘 맞을 것 같았어요.
드디어 올 가을에 영화 유리정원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을 하니까 너무너무 떨리고 기대가 되는데요. 그동안 본 적 없는 신선한 이야기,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시월에 유리정원에서 만나요. 안녕.